복음이 각인되면 복음의 응답이 보입니다. 복음이 뿌리를 내리면 복음의 열매가 맺힙니다. 복음이 체질되면 복음의 삶이 되어집니다. 이번에 우리 김명희 권사님 모친께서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천국을 가셨는데요. 제가 2박 3일 있으면서 장례 캠프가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셔갖고요. 그동안 기도했던 오남매 중에 3남매는 예수를 믿어요. 근데 2남매, 아들, 막내 아들, 그 다음에 막내 여동생. 이번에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 속에 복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마침 그분들이 사시는 데가 만경동이더라고. 그 만경동에 누가 계시냐면 임마누엘 누린교회 박규진 목사님이. 거리도 얼마 안 됐어요. 100m도 안 됐어. 그러고 목사님하고 탁 붙였다 아닙니까? 할렐루야. 전도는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시스템입니다. 지속할 시스템이 있어야 하나님 문을 엽니다. 그냥 지속이 아니고요. 복음 지속 시스템입니다. 강단 지속 시스템입니다. 3오늘 지속 시스템입니다. 왜냐? 그래야만 각인된 것, 뿌리 내린 것, 체질된 것이 바뀝니다. 이것도요, 뭐 들쑥날쑥 해갖고는 안 돼. 매일. 할렐루야. 사도행전 5장 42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그랬어요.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하기를 쉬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복음은 능력인데요. 왜 확인을 못하냐면 하다 말았다 하다 말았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냥 매일 꾸준하게요, 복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약방에서 약을 이렇게 딱 줄 때 의사가 뭐라 하던 거요? 삼시세끼 밥을 먹고 나면은 꼬박꼬박 드시라고 안 하던가? 절대 잊어버리지 마라 안 하던가요? 그 약은요, 나사 보려고 막 24시간 들고 다닙니다. 복음은 갖고 있으면서도 절대로 안 먹어요. 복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체험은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잠자기 전에 한번 하고요. 제 개인에게 한번 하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하고요. 낮에 또 시간 날 때 또 한번 하고. 틀림없습니다. 한 40일만 한번 해보소. 그러면 여러분들도 모르게요. 복음이 행복하네 이래 된다고. 야, 복음이 답이 맞네 이래 된다고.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사건 문제 그게 안 속는다니까. 그리고 야, 복음은 충분하다 이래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번에 부산에 갔더니만 목사님이 저를 모시고 맛있는 집이 있대요. 그래서 저는 진영에도 맛있는 집 있거든. 그것도 뭐 어디 가나 싶었더만 갈비탕이 맛있다면서 전국에서 다 온대요. 그러고 가서 먹어봤다고. 기다리는데 거기서 쿠폰을 주더라고. 자리가 없어서. 57번이에요. 쿠폰 57번이라네. 내 앞에 벌써 한 4명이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걸 기다려갖고 올라가서 먹었다 아닙니까? 먹는데 맛있더라고. 여러분, 제가 뭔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딱 먹으면서 누가 생각나겠습니까? 제가 딱 먹으면서요, 집사람하고 한번 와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 은혜 많이 받았죠? 제가 이제 약간 복음이 됩니다. 아니 갑자기 집사람 얼굴이 탁 떠오르면서 야, 집사람하고 여기를 한번 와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다. 뭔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맛을 봐야 돼요. 이 목사님이 자기가 먼저 맛을 봤어. 그러니까 그것도 집중훈련 가니까 그래도 아주 자기는 자기 딴에 엄청 귀한 분이 왔다고 모시고 가는데 그냥 아무 데나 안 가잖아요. 소문난데 그래도 맛있는 집을 찾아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딱 먹어보니까 가서 먹어봤다니까 이게 체험이에요, 체험. 딱 먹어보니까 딱 생각나더라고. 아, 집사람을 여기 딱 데려가야 되겠다. 여러분, 이게 전도입니다. 전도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겁니다. 근데 왜 전도가 어렵냐는 거예요. 말씀의 맛을 못 봐서 그런 거예요. 오늘 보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여러분 은혜 딱 받고 나면은 늘 먹던 밥이라도요 맛이 다릅니다. 이상하게 맛있어요. 왜? 내 뭔가 바뀌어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뀐다니까. 우리 여기 있는 그 전도팀들이요, 지교회에서 돌아가면서 순회하면서 포럼하고 현장 가고 이렇게 하면서 강단 실천하면서 같이 식사하거든. 너무 맛있대요. 이상하게. 물론 뭐 자기가 밥 안 해서 그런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거기서 먹는 밥은 막 너무 맛있대. 그래갖고 우리 저 팀들 다 배 나왔습니다 지금. 저부터 해갖고 막 전부 다 배 나왔다니까. 올 겨울에는 좀 골라야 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올 겨울에 말씀을 체험하게 할 겁니다.
오늘 에스겔이 하나님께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한 족속입니다 이랬어요. 그럼 패역한 족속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안 듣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가서 말하기가 무섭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들을 만나기도 무섭습니다 이렇게 했다니까. 여러분, 이게요 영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지금 에스겔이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전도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에스겔 자신이 지금 영적 상태가 아닌데 이 상태에서 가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지속 못합니다. 지금 거의 신자들이 이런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요 전도하려고 하고 가서 막 이해를 시켜하고 그 사람 바꾸려고 하는데 안 바뀌어집니다. 요거요 얼마 못하다가요 한 서너 번 하다가 무너져 봅니다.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을 가서 고할지니라. 아멘. 자, 이 말이 뭐냐? 우리는요 그 사람이 들으면 복음이고 그 사람이 안 들으면 복음이 아니에요. 요 상태라니까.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아멘하고 은혜를 받으면 우리는 복음이야. 그 사람이요 싫어요. 나한테 말하지 마세요. 이제 오지 마세요. 딱 이래 버리면 뭐냐? 복음이 아니라. 내가 힘 빠져본다니까. 그게 왜 그러냐는 거예요. 그게 개인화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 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어라. 아멘. 다시 말하면 에스겔 보니까 네가 문제네. 네가 아직 개인화가 안 됐네. 보니까 네가 먹어라. 그냥 먹어라 안 했어요. 입 벌리라 이랬어요. 쳐 먹어라. 입 벌리라 쳐 먹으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요, 성도들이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 전도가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기도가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뭐가 안 되느냐? 말씀을 못 먹습니다. 요게 제일 큰 문제라니까요. 아니, 말씀을 못 먹으면서 자기는 뭐라냐면 교회를 위해서 뭘 하겠다 이라고요. 뭐 은혜 약간 뭐가 탁 충격이 오잖아. 충격이 오면 주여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러면서 내 생을 드리겠습니다 이러나. 생 드리지 말고 그냥 돈 드리라 돈. 무슨 생을 드린다 카노. 우리 또 이랍니다. 하나님 내 자녀를 드리겠습니다. 니 드려라 니.
우리는요, 나는 안 드리고요, 오마그다 하나님 내 남편을 드리겠습니다 이런다고 저 술꾼 남편을 변화시켜 주세요. 제발 네 변화되면 된다. 술꾼 남편은 아무 문제 아니다. 아멘. 오늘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 여러분에게요, 각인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개인 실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보고요, 야 에스겔아, 오늘 에스겔 3장 1절 3절이 다른 거 아니라니까. 에스겔 모가지를 <laughs> 딱 잡아갖고는 입 벌리라. <laughs> 그래갖고 강단 말씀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멘. 그걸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이러고 <laughs> 씹어야 되는 거야. 안 씹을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님이 집어넣는데 뱉을 수는 없고 <laughs> 집어넣었으니까 이 씹어야 되는 거야. 씹으니까 맛이, 여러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처음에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입에 딱 넣어보고요, 아이고 다네 이래갖고 다네 이래갖고 살 씹지 안 달, 처음부터 안 달다니까. 이게 안 달아. 언제 다냐는 거예요. 씹어야 답니다. 여기 계속 씹으면은. 그래서 오늘 하나님 뭐라 하시냐면, 먹어라, 이 두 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이러거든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냐? 자, 네가 이것을 하나님이 입을 벌려갖고 먹이는데요. 여러분 딱 먹이니까 나도 모르게 입이 움직이는 거야. 계속 움직이는 거야. 근데 요게 뽀사지면서 뽀사지면서 넘어가는 거야. 여러분 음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물도 내 입에서 안 뽀사지면 위로 절대 안 넘어갑니다. 뽀사져야 넘어간다니까. 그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위에서 위액이 탁 나옵니다. 그걸요 뽀수는 정도가 아닙니다. 녹아버립니다. 요래갖고는 어디 창자로 싹 흘러가면서 어떻게 해요? 창자에서요 싹 몸에 흡수가 되는 거야. 그래야 여러분에게 영양이 되는 거예요. 복음이 뭐가 되냐, 말씀이 뭐가 되냐, 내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다른 말로 하면 말씀 묵상이라 그럽니다. 말씀 묵상, 말씀 집중, 그때 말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위에 들어가갖고 적용이 된다니까. 위액하고 막 섞여갖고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때 뭐냐, 여러분에게요 말씀의 맛이 딱 납니다. 할렐루야. 그 맛이 바로 뭐냐, 맛이 꿀송이처럼 달더라. 따라해 봅시다. 꿀송이처럼 달더라. 여러분 요래 되면 다 삽니다. 다 살아요. 여러분요, 말씀이 지금 꿀이 아니고 꿀이 꿀이라. <laughs> 여기서 말하는 꿀송이는 뭐냐면 꿀 중에서도요 막 제일 단 거예요. 꿀 중에서도 막 꿀송이 아미가 송이 이거 그거 안 놓친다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요 애들을 훈련시킬 때 이랍니다. 이래 꿀 있잖아, 꿀 조금만 입 벌리라 해요. 딱 벌.
너무 단 거예요. 애들이 말씀이 이래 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래 달아야 된다 나한테. 아멘. 그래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입맛이 다 바뀌어버렸어요. 특히 성도들이 입맛이 바뀌어버렸다니까. 절대 입맛이 바뀌면 안 돼요. 다른 건 바뀌어도 됩니다. 그러나 복음의 맛, 말씀의 맛은 여전해야 돼요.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상합니다. 영적 상태가 계속 바뀌어요. 여러분, 말씀의 맛을 보게 되면은 영적 상태가 바뀝니다. 영적 상태가 바뀐 사람의 특징, 제일 쉬운 게 뭐냐면 말씀의 인도, 성령의 인도가 쉬워요. 아멘. 자, 그때부터 여러분들도 모릅니다. 자꾸 이상하게 해요. 사람 만나면은 말씀이 포럼이 되어집니다. 이번에 박규진 목사님 집에 제가 이제 사모님도 뵙고 애들도 보러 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사모님이 얼마나 반가운지 커피를 딱 타갖고 주시더라고. 목사님 설탕을 넣을까 이러더라고. 그래서 예, 한 숟가락만 좀 넣어주세요. 그래서 설탕을 딱 넣고 이제 커피를 딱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가 아메리카노 아닙니까? 그래서 딱 먹는데 딱 입에 대는 순간에 짠 거예요. 제가 옛날 같았으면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짜더라고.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먹어봐서 저 보니까 아이고 소금을 넣었구나 싶더라고. <laughs> 사모님이 실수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그 아마 이제 통이 나오는데 설탕하고 소금하고 이게 아마 애들이 바꿔놨는가 봐. 그러니까 <laughs> 했는데 소금 내가요 두 숟가락 넣으라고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laughs> 한 숟가락만 딱. 그래 딱 먹다가 아유 사모님 이거 이 맛이 좀 이상하다 이러니까 이러더니 막 소금이 들어갔다는 걸 자기 눈치챘나 봐. 그래 다시 타주더라고. 그래 다시 타 먹었다니까. 제가 옛날 같으면 상처받을까 싶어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냐, 상처고 뭐고 지금 내가 지금 살아야 되는데 <laughs> 그 소금을 한 바가지 어떻게 먹냐고. 맛을 딱 보면은 소금 맛인지 단맛인지 딱 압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맛을 보세요. 그러면은 틀림없습니다. 내 입에서요 복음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좋은 것이 여러분들을 통해서요 자꾸 전달됩니다. 아, 전달된다니까. 말씀 포럼이 되어집니다. 구체적으로 에스겔 37장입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에스겔을 딱 부릅니다. 요 에스겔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말씀을 계속 먹어갖고 매일 평상시 혼자 있을 때 먹어갖고 영적 상태가 바뀌었어요.
바뀌니까 에스겔을 데리고 어디를 가냐면, 에스겔아, 저 마른 뼈들이 보이냐 이러니까 보이는 거야. 그 아골 골짜기 그 마른 뼈들이 쫙 보이는 거예요. 에스겔아, 이 마른 뼈들이 살겠냐 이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이랬을 겁니다. 아이고, 하나님이 어떻게 삽니까 이랬을 거야 아마. 절대로 안 됩니다 이랬을 거예요. 근데 에스겔이 뭐라 그랬어요? 주 여호와께서 아십니다 이랬어요. 아멘. 여러분, 이게 영적 상태가 바뀐 거예요. 그 말씀을 먹고 나면은 내가 아니에요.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전도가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스겔 보고 뭐라 하냐? 너는 내가 주는 말만 전달해라. 아멘. 그걸 보고 대언이라 그럽니다. 대신해라. 이렇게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대언자로 부른 거예요. 여러분을 막 능력자로 부른 거 아니라니까. 우리는 착각합니다. 우리가 가서요 막 역사 일어나면요, 혹시 내가 무슨 뭐 불이 나와갖고 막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착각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면. 그래서 우리 한국에 이단이 많이 나온 거예요. 지가 하나님이다, 지가 예수다 하는 사람이 한국이 제일 많다니까. 30명. 한국에 제일 많아. 전 세계에서 제일 많아요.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불도 안 나오고 능력도 안 나타나고 이러니까 <laughs> 얼마나. 왜냐하면 그리스도만 말하면 되니까. 아멘. 그럼 그리스도 말하고 왔는데 하나님 역사한 그게 그리스도의 역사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 보고 이랍니다. 야, 내가 저 마른 뼈들에게 네가 가서 말해라. 그러니까 말하니까요, 마른 뼈들이 이 뼈 저 뼈들이 붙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거기에요 막 힘줄이 붙고요, 살이 붙고 가죽이 탁 덮이는 거야. 그 정도까지 아닙니다. 이제는요 생기를 불어 넣어라 이러니까, 생기를 불어 넣으니까 이들이 살아서 뭐냐, 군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압니까? 교회화를 말합니다. 두 번째 단계가 뭐냐? 말씀을 포럼하고 말씀을 대언하니까요, 말씀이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는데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지역의 영적인 군대입니다. 영적인 함대예요. 할렐루야. 군함입니다. 군함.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씀 일심하세요. 말씀 전심하십시오. 말씀을 지속하시면은 여러분이 말씀이 내 능력이 되고 내 힘이 되는 시간표가 옵니다. 자, 요때 여러분에게 오는 시간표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이제는요, 내가 제일 쉬운 게 뭐냐면 말씀을 집중하는 게 쉬워집니다. 이게 말씀을 듣는 게 행복해져요. 차만 타면요, 강단을 틉니다. 우리 성도들이 보니까 이제 시간만 딱 나니까 털어서 꼽더라고요. 이렇게 귀에다 꼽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 이제 흐름을 바꾸는 시작이에요. 내 개인 안에 있는 영적인 시스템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 지역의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 가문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뭔지 압니까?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육신, 나, 세상의 그 흐름을, 성공의 흐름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흐름으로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지역의 흐름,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무속, 점술, 우상 아닙니까? 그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바꿉니까? 복음의 흐름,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아멘. 요 시스템을 싹 바꾸는 겁니다. 에스겔 47장에 보면은 성소에서 물이 나왔어요. 물이 나왔는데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요, 처음에는 발목, 무릎, 허리, 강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이 뭐냐면 성소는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그 물이 어디서 나왔다고? 강단에서요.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말합니다. 이 말씀이 흘러가는데요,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멈추질 않습니다. 어느 날 시간표가 오는데요, 개인에게요, 가정에게요, 살살 차는 거예요. 여러분, 산업장에 흘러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에스겔 47장에 일어났던 일이 그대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강 좌우편에요, 나무들이 계속 많아집니다. 나무들이 막 성장하는 거예요. 흘러내리는 그 물을 통해서요, 바닷물 있잖아요. 더러워진 물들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이제 되살아나 버려요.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가 심히 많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을 먹고 말씀을 먹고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고 여러분들이 이 뼈 저 뼈들이 붙고 막 살이 붙고 막 힘줄이 붙고 나중에 어떻게 되냐? 생기가 들어가갖고 살아나 버리잖아요. 어떤 일이 되는지 압니까? 이상하게요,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요, 조용하게 살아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가정이 살아나고 자녀가 살아나고 여러분이 가는 모든 가문이 살아나는 역사 일어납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는요, 무너졌던 현장이에요. 그 사각지대, 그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완전히 황폐된 현장이요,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자들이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그걸 두 자로 뭐라 하냐? 돌신이라고 해요. 돌신. 돌아온 신자. 할렐루야.
2017년도에는 우리 교회에요, 돌아오는 신자들이 많을 겁니다. 돌신들이 많을 거야. 계속 매달마다 돌아올 거예요. 아멘. 별로 안 좋은가 봐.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고 렘넌트를 데리고 와요. 렘넌트를 데리고. 남편 산업인 로마서 16장을 데리고 온다니까. 아멘. 그것만 돌아오겠냐고. 경제도 갖고 오고. 할렐루야. 잃어버렸던 모든 걸 갖고 온다니까. 이사야 60장이 그 응답이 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네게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어둠이 캄캄하게 만민을 가려지만 오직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그래서 2017년도에는 하나님이 모든 무너진 현장에요, 하나님 새롭게 수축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모든 것이 다 살아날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현장에 이런 일꾼들이 쫙 몰려온다는 말은 이유가 있습니다. 시스템이 세워졌다 이 말입니다. 복음, 매일 복음 지속 시스템, 매일 강단 지속 시스템, 매일 삼오늘 지속 시스템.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신 줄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 세워지면요, 하나님이 그때부터요, 현장에 헤매는 사람, 갈등하는 사람들을 싹 다 붙입니다. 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매일 지속 시스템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조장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밥 먹으면서 하고 있다니까. 자기들은 모르더라고. 자기들은 뭐 조장훈련인지 모르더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래요. 목사님, 이거 우리 집에서 하면 안 돼요. 그게 조장이에요. 아멘. 어느 정도냐? 이제는요, 하나님이 다 관리할 사람도 붙입니다. 조장도 붙이고요, 조장할 사람도 붙이고요, 사역자도 붙이고요, 또 이제 뭐냐, 교역자들도 붙이고. 아멘. 47장 12절에 보니까요, 각종 먹을 만한 과실나무가 그 잎사귀가 시들지 않고 열매가 끊이지 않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약재료가 되고. 아멘. 그 말은 뭐예요? 이제 아마 응답이 끊이지 않는 거야. 여러분요, 사건, 문제 일어나는 모든 것이 응답으로 다 바뀝니다. 여러분이 실수한 까지 다 응답으로 다 바뀝니다. 왜? 그게 바로요, 복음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2017년도에 여러분들이 복음 체험, 말씀 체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이 말씀이 어디서 나왔냐? 에스겔 47장 12절에 보니까요, 그 물이 성소에서 나옴이라 그랬어요. 그 말이 뭐냐? 강단입니다. 여러분이 강단 실천의 시간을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밤 시간입니다. 아침 시간입니다. 함께의 시간을 꼭 찾으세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그냥 틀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또 틀으라니까. 그리고 여러분 낮 시간에 또 강단 이 녹취본 가지고 또 같이 읽고. 아멘. 누가 이러더라, 목사님 집에서 예배를 어떻게 드립니까? 너무 쉽습니다. 강단 말씀을 같이 읽으면 예배입니다. 아멘. 이 축복을 누리시고 이번 주가 말씀 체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체험이란 제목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말씀의 맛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성도가 각인 바꾸고 말씀 뿌리 내리고 말씀 체질되어져서 말씀 체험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는 곳마다 말씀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주옵시고 곳곳에 말씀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